이 시간에는 창세기 십구 장에 나오는 롯이 두 딸과 동침을 했다고 하는 내용을 올바르게 개념 정리를 하고 영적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롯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지혜의 법으로 바로 완전히 생명화된 존재가 되어서 생명으로 완전히 휩싸여 그리고 이 생명을 나누어주는 존재가 바로 롯이라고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두 딸과 같이 잤다고 하는 것이 장소가 어딥니까? 동굴이라는 장소예요. 동굴이라고 하니까 형상적인 그러한 동굴로 우리는 보면 안 됩니다. 동굴이라고 하는 말은 적나라하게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던 육의 속성을 발가벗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바꿔지는 사역을 하는 장소가 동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두 딸이라고 하는 딸은 현상적으로 육으로 낳은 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큰 딸은 첫째에서 여째 시기가 다 완성된 존재예요. 작은 딸은 아직 넷, 다섯, 여섯째 시기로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를 소멸시키지 못하고 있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 한글 성경에 왜곡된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그 하나는 뭐냐? 자, 세상에 도리를 쫓아 우리의 배필들이 될 사람이 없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습니까? 자, 우리가 인종을 전파하자. 완전히 왜곡된 개념입니다. 육적인 개념으로 왜곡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에게 술을 퍼먹이고 그리고 두 딸이 번갈아 가면서 아버지와 동침을 했다는 이 왜곡된 사실을 우리는 똑바른 개념으로 정립을 하지 아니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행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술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육적으로 마시는 그런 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술은 발효를 시킨다는 어원에서 온 말씀입니다. 발효가 무엇입니까? 인간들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를 완전히 발효시켜 성분이 바꿔지게 만드는 것이 술입니다. 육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어두운 무지가 하나님의 지식의 빛으로 생명으로 그 성분이 완전히 바꿔지게 하는 것이 술이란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큰 딸이 아버지와 함께 동침을 했단 말이 아니라 올바른 적용하는 안에서 같이 누워 바로 롯이라고 하는 여섯째 시기까지가 완성된 생명의 존재를 자기들 마음 땅에 적용을 해서 자기들도 생명으로 살아난 존재로 만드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는 더더구나 정말로 엄청난 그런 오류의 내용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데, 롯은 술이 잔뜩 취해서 두 딸이 동침하고 일어난 것을 알지 못했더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왜곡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술이 많이 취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동침을 하고 눕고 일어나는 걸 알 수가 없습니까? 정말로 신성모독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롯은 두 딸의 마음 땅에 어두운 무지를 완전히 발효시켜서 성분을 바꿔서 무지가 깨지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깨어 일어나는 세워진 존재가 되었는데, 롯이 알지를 못한 것이 아닌 것은 바로 딸들에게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롯은 인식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육적인 동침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하나로 적용을 해서 롯과 같은 존재로 만드는 그러한 내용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는 똑바로 개념 정리를 하고 이제 영적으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를 똑바로 보고 깨닫고 은혜 속에 우리가 거하는 지혜로 성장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부탁을 드립니다.